시청자분 안녕하세요. 금요일 방송을 빠지니까 너무 오래 쉬다 나온 느낌인데요. 오늘 이슈 이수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조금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 소개해드린 바 있는 텍사스 제육 선거구 연방하원의원 보궐선거에 도전한 세리 김 후보가 낙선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구십구 퍼센트 개표가 진행된 가운데 세리 김 후보는 팔백팔십팔 표, 일 점 일 퍼센트의 득표율밖에 기록하지 못했는데요. 코로나로 별세한 론 라이트 의원의 미망인인 수잔 라이트 후보가 만 오천오십이 표, 십구 점 이 퍼센트 득표율을 기록해 일 위가 됐고요. 이 위는 공화당 주 하원의원인 제이크 엘제이 후보로 총 만 팔백오십일 표, 십삼 점 팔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일, 이 위 후보가 오십 퍼센트를 넘지 못해 앞으로 선거가 한 번 더 열려 일 위 후보가 텍사스 육 선거구 연방하원의원의 배지를 달게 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뭐 자연스럽게 코로나로 별세한 론 라이트 후보의 미망인을 지지한다고 밝혔는데요. 세리 김 후보도 트럼프 전 대통령을 따르는 충성파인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어떻게든 김 후보는 중용할 것 같으니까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에는 무려 스물세 명의 후보가 나섰는데요. 공화당 열한 명, 민주당 열 명, 무소속 및 군소정당 후보가 두 명이었습니다. 김 후보는 유일한 아시아계 후보였는데요. 제 생각에는 코로나 사태에 한국인과 중국인을 비슷하게 취급하는 남부정서 때문에 피해를 입었던 게 첫 번째 패인이었고, 반면에 아시아계로 중국인을 비하했다는 진보 언론의 표적 공격에 또 한 번의 타격을 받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 트럼프파 공화당원으로 당선돼 워싱턴 의회에 입성한다면 정계의 암적인 존재들인 스왐프를 몰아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도 밝혔던 세리 김 후보인데요. 워싱턴 포스트와 씨엔엔은 김 후보가 아시아계이면서 아시아계를 모욕했다고 보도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그들은 세리 김 후보가 지난 삼월 삼십일일 공화당 단체가 주최한 후보 토론회에서 이민 문제와 관련해 중국 이민자와 중국 전반에 관해 얘기하면서 김 후보가 나는 이곳에서 그들을 전혀 원하지 않는다고 한 뒤 그들은 우리의 지식 재산권을 훔친다. 우리에게 코로나 바이러스를 준다. 그들은 스스로 책임을 지지 않는다고 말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 이후 같은 한국계 연방 의원들인 영킴 의원과 미셸 박 스틸 의원도 비난에 가세해 어이가 없었는데요.
결국 김 후보는 낙선의 고배를 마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주류 언론과 각종 진보단체들이 아시아계에 대한 폭력을 과도하게 집중해 오히려 아시아계 미국민들을 소외시키고 진보 정치 세력만 관심을 얻는 이상한 현상이 벌어지는 가운데 용기 있는 한국계 보수파 후보만 피해를 본 것이 아닌가 싶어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세리킴 후보님, 앞으로도 기회가 또 올 것이니까 용기 잃지 마시길 빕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분 지난주부터 너무 뉴스에 자주 등장하시는데요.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이 공화당 내 트럼프 의원들과 지지 세력, 일반 당원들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을 추종하는 것이 무려 자멸하겠다는 소리라고까지 했는데요. 이분도 곧 치매 걸리시는 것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영국의 가디언지는 부시 전 대통령이 지난 삼십 일 반 트럼프 성향의 보수 팟캐스트 방송에 출연해 이같이 밝혔다고 보도했는데요. 부시는 공화당 내 트럼프파가 앵글로색슨 전통을 고수하는 의원 모임을 발족하려는 움직임을 질타했는데요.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 사, 오 년 안에 공화당이 소멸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공화당원 칠십 퍼센트가 바이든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대통령이 되지 않았으며 오십 퍼센트가 여전히 지난 대선을 도둑맞았다고 믿고 있는데요. 이 의견에 동조하냐는 물음에 부시 전 대통령은 절대 아니다라고 말해 자신이 분명 트럼프 지지자들과는 다른 종류의 공화당원임을 공식적으로 선언한 셈입니다. 여기서 말한 앵글로색슨 전통 연구 모임은요, 이름만 들어도 딱 감이 올 것 같은데 백인 우월주의적인 이념이 바탕이 된, 그러니까 한국인 입장에서는 꺼림직한 모임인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현재 비엘엠과 진보 단체들의 인종 이슈가 너무 격렬하니까 풍선 효과로 반대급부의 세력이나 연구 모임도 기지개를 켜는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따지고 보면 일 차 세계대전 후에 반유대 정서가 표면화돼 아우슈비츠의 비극까지 이어진 역사적 사실도 그 당시 독일 사회 내에서 유대인들의 입김과 영향력이 너무 갑작스레 대두됐었던 배경도 영향력이 있었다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 비엘엠 운동이 백인들을 계몽시킨 것뿐만 아니라 흔들고 충동질하고 있습니다. 참다 참다 폭발하면 미국 사회 정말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잠시 얘기가 샜는데요. 부시 전 대통령은 나는 여전히 공화당이며 공화당이라 자랑스럽다면서 공화당이 만약 예전 컨트리클럽이나 요즘 백인의 프로테스탄트주의 등을 내세운다면 어떤 것에서도 승리할 수 없을 것이라고 지적했다는데요. 체이니 부통령과 공화당 내 deep state 세력이 부시 전 대통령을 얼떨결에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항마로 세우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소식은 지난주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놓친 소식 간단하게 알려드릴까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foxnews와 인터뷰를 갖고 백 퍼센트 출마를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현재 공화당 소속 정치인 중 가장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플로리다 론 드산티스 주지사를 러닝메이트로 염두에 뒀다고 했는데요. 퇴임 후 여러 차례 기자들에게 질문을 받아도 요리조리 피하며 즉답을 피해왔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자신도 백 퍼센트 출마를 저울질하고 있다고 대답한 것은 엄청난 것이기는 하지만 대선 출마 선언은 정확히 아니라는 것은 확실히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고 방송한 다른 유튜브 채널로 많은 트럼프 지지자들께서 환호도 하시고 혼란스러웠을 것도 같은데요. 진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했다면 미국이 난리가 났었겠죠. 정확히 말하자면 그건 아니고요. 다시 정확히 전달하면 출마를 백 퍼센트 고려한다라고 인터뷰에서 말씀하셨고요. 하루빨리 공식 선언하시길 기대해봅니다. 자, 언론들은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출마를 백 퍼센트 고려하고 있다는 발언보다 드산티스 주지사를 러닝메이트로 점찍었다는 점에 더욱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인터뷰에서 론은 나의 친구이며 내가 플로리다 주지사로 지지 선언해준 이후로 그의 인기가 로켓처럼 급상승했다고 말했는데요. 반면에 펜스 전 부통령에 대해서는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일월 육일 상하원 합동회의 당시 부통령으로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아 사실상 미국 역사를 꼬이게 방치했다는 식의 실망감을 표출했습니다. 지난달 여론조사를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을 제외한 공화당 소속 정치인들 중에 차기 대통령감으로 가장 많은 지지를 받은 인물이 바로 론 드산티스였습니다. 이 위가 펜스여서 신빙성의 의문이 들기는 했지만 많은 분들이 차차기 공화당 대통령감이라고 좋아하시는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드산티스 주지사는 인기몰이 중인데요. 아시다시피 플로리다를 보수화시키며 공화당주로 뒤바꾸고 있는데 큰 기여를 했고요. 민주당이 장악한 다른 주들과 달리 참신하면서도 보수적인 정책으로 하루하루 몰라보게 발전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드산티스가 트럼프 전 대통령과 함께 대선에 나선다면 승리는 따놓은 당상일 것이라는 게 저는 물론 대부분 미국민들의 생각입니다. 민주당도 간담이 서늘할 겁니다. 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같은 의중을 벌써부터 밝힌 데는 나름의 이유가 있을 것도 같은데요. 바로 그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최측근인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자택과 사무실 압수수색을 당했습니다. 바이든의 칼끝이 향한 곳은 당연히 줄리아니가 아니라 트럼프 전 대통령일 것인데요.
우크라이나 수사 정말 질리지도 않고 이번엔 압수수색까지 한 겁니다. 우크라이나 스캔들은 여러분께서도 잘 알다시피 이천십구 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바이든의 비리 의혹을 조사하라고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압력을 넣었다는 의혹입니다. 줄리아니 전 시장은 당시 바이든 부자의 부패 연루를 주장하는 녹음 편집본을 공개한 우크라이나 국회의원을 여러 차례 만나며 관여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요. 언론은 전직 대통령 측근의 자택을 수색하는 바이든 정권의 행동이 유례를 찾기 힘든 이례적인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거기에다 바이든이 상하원 합동연설하기 직전에 이런 압수수색을 한 것도 정치적인 상징성을 주는 것이다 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확실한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예상보다 빨리 지지자들을 결집하고 정치적인 힘을 과시해야 한다는 생각일 겁니다. 미치 맥코넬이 며칠 전에 공화당이 과거가 아닌 미래를 향해야 한다며 지난달과는 또 다르게 트럼프 전 대통령을 무시하는 뉘앙스의 언론 인터뷰를 한 것도 마음에 걸리는데요. 자, 코로나 사태가 점점 잠들어가고 바이든의 무리한 정책들에 대한 국민들의 저항감이 커질수록 바이든은 뭔가 큰 한방을 노리는 게 분명할 텐데요. 미국은 어쩌면 보다 일찍 정치적인 폭풍 전야로 다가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 지난주 금요일 결방한 점 정말 죄송하고요. 제가 그 전날, 그러니까 목요일 날 코로나 백신 이 차 접종을 맞았는데요. 백신 접종 후에 딱 스물네 시간 너무 많이 아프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께서 조언해 주신 대로 물 많이 마시고 약을 먹었더니 금방 쾌차했습니다. 결방에 대한 공지를 제가 그날 올려드렸었는데요. 댓글 달아주시면서 아프지 말라고 응원 메시지들 보내주셔가지고 더욱더 금방 건강을 회복한 것 같고요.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위해서 힘내고 또 열심히 방송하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시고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